시즌 1 당시 최고를 넘어 사기라고 불렸던 25형 결정적인 데미지 반동 너프로 유저들 사이에서 잊혀졌다가 이번 시즌 또다시 조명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너프당했던 스탯들이 다시 롤백을 받아 근접전 생태계를 위협하기 시작했죠. 부활의 신호탄을 발사한 25형은 과연 이번 시즌 어떤 활약을 펼칠지 한번 파츠를 분석해봤습니다. 자 25형 같은 경우 두 가지 파츠 세팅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안전하게 운영을 하는 안정형 조합 두 번째는 근접전에 집중 투자한 공격형 조합입니다. 우선 안정형 조합 부터 살펴볼까요? 이 조합은 25형을 입문하시는 분, 장탄 관리가 어려우신 분, 스피드를 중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RTC 스테디 개머리판으로 반동과 ADS 명중률을 잡아줍니다. 조준 속도는 OWC 레이저 전술로 해결 완료. 반동이 좀 강한 25형은 스트라이크 전방 손잡이를 가집니다. ADS 속도를 보충하기 위한 점그립 테이프를 장착. 자 탄약이 좀 이야기할 게 많은데요. 안정형 조합으로 가시려면 42발짜리 빠른 탄창을 추천합니다. 자, 다음은 공격형 중심의 파츠 세팅인데요. 저지탄과 사거리를 활용한 근접전 특화 조합. 물론 사거리 덕분에 원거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반동 제어와 에임 고수분들, 그리고 장탄수 관리가 잘 되시는 분들께 권장하며 초보자분들에게는 권하지 않습니다. 탄창은 저지력탄, 너프 요소가 많긴 하지만 확실한 공격력과 사거리를 챙겨올 수 있죠. 그 다음은 모놀로그식 소음기로 사거리를 좀더 끌어올려줍니다. 마찬가지로 MRP 연장 경량 배럴로 사거리의 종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합으로 가시면 기동성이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10m까지 단 4발로 상대방을 처치할 수 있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 안정형 세팅이 제손하고 맞아 안정형 조합으로 랭크전을 돌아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see ya! <목소리> <목소리> Thank you. enemy in sight oh. changing that Deploy. Oh. i i got no. shot contact with enemy Changing mag. Enemy contact. Cover me. Reloading. A few moments later.